뭐야? 와, 나 왜 이기모면 있는 줄? 같은 팀 도는 사람이 안 보였는데? 아, 저 안 되면 여기서 딱! 팍! 박으면 되지. 뭐 어렵게 생각해. 이러면 안 죽어. 머리를 쓰라고, 녀석. 아! <laughs>
아리님 텐션을 위해 이티카로 왔습니다. 소서 전환머리 원투 성공했어요. 헤헤.
누구시죠? 처음 뵀는데. 아, 모르는 사람이 조난리야. 왜 저래? 모르는 사람이 막 자랑하네요. 아, 진짜 별꼴이다. <laughs> 누구세요? 저 아시는 분인가요?
저예요. 저 김대리입니다. 주말에 팀장님한테 끌려가 낚시하고 김대리입니다. 버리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아, 누구시냐고요?
제발.
아, 웃긴 사람인지는 알겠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서. <laughs> 아, 진짜 별꼴이다. 요즘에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아는 척한다. 어, 진짜. 찡! 팡!
아리님, 그거 알아요? 예쁜 걸 보면 단기 기억상실증이 걸린대요. 그거 어이없지 않아요? 뭔 기억을 이렇게 크크크 안 할까? 근데 아리님 그거 알아요? 예쁜 걸 보면 단기 기억상실증이 걸린대요.
<laughs>
크크 어이없지 않아요? 크크크크.
<laughs> 진짜 미쳐버리겠네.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. 그만해. 내가 잘못했어. 다시는 안 그럴게. 그럼. 떴으니까 보냈지. 안 떴으면 안 보냈어. 근데 웨이는 진짜 소중하잖아. <laughs> 아, 개웃겨. <laughs> 아.
아. 찡! 팍!
자기 캐릭 보고.
네.
오케이, 쿠서방.
다음 세로.
자리 좋아요.
아, 새로.
오케이, 뉴스방 이거 아래 무조건 아래, 무조건 아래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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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세로.
오케이 하고 아래로 내려와요.
가로.
전.
오른쪽 끝, 오른쪽 끝.
전화 잘못했다.
아, 시간 좀!
아!
소리.
사소해, 사소해.
그 신속 러브를 하다가
아니, 신속 살려나.
야,
본연이 쓴 것 같아. 난 누가 무슨 감금관인 줄 알았어 순간.
아니, 아니.
감금 패턴이 있었나? 이거 막 소리 들려고 봤는데
뛰어가다 갑자기 캐릭터가 죽었어.
몸이 황금색으로 빛나더라고.
예쁘다 황금색.
Good good.
적어도 방금 저 장면을 수천 명 봤을 거 아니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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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신속 놀라 왜 이렇게. 아, 선생님, 제가 백신을 받아가지고 백신 때문에 <laughs> 죄송합니다.
그래서 약간 백신 이슈 확인.
백신 이슈, 백신 이슈.
백신 확인.
아, 땀난다.
아, 완전 민망하겠는데?
아,
띠링. <laughs>
아, 정말.
나 자꾸 생각나.
아, 나이스.
그러니까 자꾸 생각나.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
무슨 머리에서 오버랩 되는 중.
아, 설마.
오늘 꾸민 잘 나온다 이거.
잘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 지금 막 뒤에서 막 식은땀이 나. 아, 정말 아찔했다.
아니, 너무 귀엽잖아.
<laughs>
아리짱 전화기에 있는 숫자 다 곱하면 몇이게요?
3, 6, 10, 15, 28, 45! 아, 0도 있구나. <laughs> 제발 이건 따지 말아줘. <laughs> 이건 안 따면 안 될까? 이거는 클립 안 따줬으면 좋겠어. 아니는 이거 따는 거 티도. 아브렐 1, 2, 3렘 더보기 했을 시 총 뿔의 개수는 14, 14, 20, 28, 10, 10, 18, 16, 28, 16, 42! 어? 계산 똑같이 했는데? 이상하다. 14, 14, 16 더 했는데 왜 40이 나왔지? <laughs> 계산 똑같이 했는데. <laughs> 이상하다. 14, 14, 16 했는데 이상하다. <laughs> 버그인가? 이상하다.
어제는 충성했다. 오늘은 그런 맘이 안 생기네.
왜 그런 마음이 안 생겨? 어이가 없다. 어떻게 사람 마음이 그렇게 막 들쑥날쑥이야? 아니 자기가 선택한 레이드 아니야. 왜 나한테 뭐라 그래. 네가 선택하셨잖아요.
네가 사람이야. 그걸 물어. 너 의외로 잔인하구나.
<laughs> 진짜 개웃겨.
오늘 직장 2분의 3가 백신 맞아서 강제휴가 당했다. 개꿀이야. 기분 좋아. 나 지금 좋게 가자.
응, 아이고 부럽다. 와, 꿀빠네?
라고 지옥에 끌려가 동료 비아트라이 지원 가는데 얼마나 걸릴까?
고생해. 오늘 하루 종일 그냥 걸렸으면 좋겠네. 하루 종일 봐 버릇이? <laughs> 맥모닝 to you, 맥모닝 to you.
근데 에스더무기가 잘 성장하면 어른 스더되는 거죠.
야! 네가 갔잖아, 레이드. 내가 가라고 했냐고. <laughs> 아, 진짜 개어이없어. 사람이 진짜. 아니, 선생님이 가셨잖아요. 내가 언제 직원이랑 가라고 했어요? <laughs> 전화 좀 보고 올게요. <laughs> 그럼 이제 다음날 회사 가서 자네 나랑 같이 비아 노멀을 갔는데 그 전어를 먹어야 했었나? <laughs> 꼭 그걸 먹어야 했었나? 아, 막내라고? 같이 간 사람이? 그럼 그냥 튀어도 되지. 왜 핑계를 대? 막내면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? 응. 저 막내 내가 미안한데 바쁜 일이 생겨서 가볼게. 잘생겼어 막내가. 근데? 남자 좋아해? 너 여자야? <laughs> 미안. 너 여자야? <laughs> 살래 미안. <laughs> 그러면 이유를 왜 잘생긴 걸로 말해? 진짜 어이없어. 내가 착각을 하잖아. 동생 같잖아. 그럼 계속 불러. 동생 같으면 아침까지 같이 맥모닝 to you, 맥모닝 to you, 맥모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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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 you. 예, <laughs> 수고하세요. <laughs> 아니 그럼 어쩌라는 거야? 그럼 어떤 장단에 맞춰줘야 하는 거야? 아니 튀라고 해도 하고 튀지 말라고 해도 하고 나한테 어쩌라는 거야? 내가 도대체 어떤 말을 해줘야 돼? 뭘 듣고 싶은 거야? 아니 내가 깨달라는 거야? 그 동생을 데리고? 아 꺼져. <laughs> 너나라고 벅벅.